자, 이번에 할 거 먹이관계와 생태 피라미드라고 해서 <clears throat> 먹이관계라고 하는 거는 먹고 먹히는 관계를 표현을 하고, 실은 이거 구별하지 않고 쓸 때도 있어.
먹기 맞습니다.
그냥 먹이 관계 이퀄 먹이 사슬이라는 표현 쓰는데, 원래는 먹이 관계하면 이 두 개가 있다고 해.
이콜 사슬
1번이 사슬 형태, 2번이 그물 형태.
그물형.
그물이 복잡한 거지 좀 더?
예.
사슬은 단순한 거고 그물은 복잡한 거고. 이게 왜 중요하냐? 먹이 그물이 돼야지만 생태계 평형 유지가 잘 돼. 평형 유지에 유리하다. 이렇게 복잡해야지만 다람쥐가 뒤지면은 딴 거 먹으면 돼. 이 매 입장에서 다람쥐가 없으면은 토끼 먹으면 되고 쥐 먹으면 돼. 그지? 근데 먹이 사슬 형태로 만약에 한 라인만 쫙 있어. 그러면 참새 죽으면 다 죽거든.
죽방하다.
아니 심지어 거미 죽으면 참새 죽고 참새 죽으면 매 죽고 싹 죽는단 말이야.
싹
이렇게 하면 생태계의 평형이 유지가 깨졌다 그래.
네.
복잡해야지만 가능하다. 이 먹이 그물 형태를 우리 다양성으로 표현하면 무슨 다양성이 풍부한 거야? 그렇지. 이게 종다양성이 풍부할 때 이게 가능해.
종다양성.
종다양성이 풍부할 때 먹이 그물 형태가 된다.
종다양성 풍부.
종다양성이 <clears throat> 낮으면은 먹이 사슬 형태가 되는 거고, 복잡할 때 먹이 그물 형태가 되는 거고. 다음 해양 생태계 먹이 그물 보면은 제일 바닥에 있는 생산자가 누구로 나와? 식물 플랑크톤.
식물
요거 체크해놔. 식물 플랑크톤이 생산자야. 요게 좀 특이하게
예.
개체 수가 적어.
식풀이요?
아니, 개체 수가 적다기보다는 뭐라고? 생물량이 적다고 할까?
아, 먹는 애가 별로 없어요.
생물량이 적다.
근데 다 저렇게.
원래 생물량이 생산자가 제일 많아야 돼.
네.
그래야지 1차를 먹이고 그 1차를 2차가 먹고 2차를 3차가 먹어야 되잖아. 그 원래 기본적으로 생태계는 요렇게 돼 있다고. 먹이량, 이 생물량이.
근데 밑에가 제일 많고.
생물량을 보면은 생산자가 제일 많고, 생산자보다 1차 소비자가 줄어야 되고, 그 다음에 2차가 줄어야 되고, 3차가 줄어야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해양 생태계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저게 되나?
이렇게 있는데 생산자 라인 식물 플랑크톤이 요렇게밖에 안 돼.
어?
이걸 요렇게 돼 있다고. 얘가
네.
식물 플랑크톤이 요 자리에 떠 있다고. 요걸 보고 생태계 평형이 파괴됐다 이러면 안 돼. 해양 생태계는. 해양 생태계는 다시 한번 얘기할게. 생산자에 해당하는 식물 플랑크톤의 생물량이 적어.
네.
이걸 보고서 생태계 평형이 깨졌다라고 하면 안 된다고. 여기 이렇게 적어놓자. 생태계 평형이 평형이 깨졌다 하고서 여기다 X 딱 해놔. 아니야. 생태계 평형 유지되고 있는 중이야. 이게 왜 가능하냐? 생물량이 얼마 없어도 1차 소비자를 충분히 먹여 살릴 수가 있어. 이유는 이분법 해서 그래.
그게 뭐예요?
이분법은 굉장히 빠르지.
지봉을 잘라요?
아니, 번식하는 속도가 엄청나다고. 번식하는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적은 생물량으로도 그 위의 단계를 먹여 살릴 수 있는 게 해양 생태계 특징이야. 알겠어? 저거 보고서 생태계 평형 깨졌다고 하면 안 돼. 해양은 저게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 거야. 왜? 빠른 이분법으로 빠른 번식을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분법으로 빠른 번식을 하기 때문에 해양 생태계가 유지될 수 있더라.
마비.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Yes.
범고래 겁나 무섭지 않냐?
아, 범고래.
막 갖고 놀던데요,
어.
맞아요.
애들이.
얘 약간 성악설에 해당하는 동물 같던데.
네.
다른 동물들 괴롭히더라고. 그냥 잡아먹는 것도 아니고 괴롭히고 잡아먹더라고.
네, 그니까요. 네. 사이코 같은 새끼.
좀 무섭다. 근데 그 와중에 인간은 안 건드린다는 얘기가 있어.
네.
그 IQ도 높다던데.
인간을 건드리면은 개박살 날 걸 알아서 그런가? 아니면은
그지? 범고래 멋있지.
아닌데, 근데 저 정도 등치면 싸납게 덤빌만도 한데.
그렇죠.
인간이 귀여워서 그런가?
그 제가 뭔 상어들도
근데 제가 막 배도 막 뒤집고 그러잖아요.
근데 고래 애들이 좀 똑똑해갖고
음파 같은 거.
이렇게 그물에 엉킨다거나 뭐 이러면은 일부러 인간을 찾아와.
대화 가능해요.
이거 제거해달라고 일부러 찾아와.
아, 맞아요. 풀어달라고.
그러면 인간이 그걸 눈치채고서 이렇게 그물을 썰어갖고 구출을 해준단 말이야.
네.
그러면 이 전복 같은 거, 해삼 같은 거 물어다 주고 이런다고 걔네가.
아, 맞아, 맞아, 맞아.
고맙다고 인사 표시도 해. 그런 애들이란 말이야 걔네가. 그래갖고 약간 공존하는 게 아닐까 싶어.
카푸친 원숭이구나.
자기들이 혹시라도 좀 위험한 상태에 빠지면은 그거를 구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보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안 건드는 거 아닐까? 또 고래류는 인간을 좀 좋아라 해요. 잘 따르고.
돌고래 귀엽잖아요.
다음 생태계에서 에너지 흐름이라고 해서 제일 첫 번째 에너지는 빛에너지지. 그게 생산자로 넘어가면 화학에너지로 바뀌어. 이게 포도당이야, 포도당. 포도당으로 바뀌어. 이게 먹이 관계를 통해서 상위 단계로 올라간다. 이것이 먹이 사슬을 따라서 상위 단계로 이동하더라라는 얘기가 나오고, 이렇게 유기물을 먹으면은 이 화학 에너지를 가지고 뭐로 써먹어? 생명 활동에 사용하거나 또는 열 에너지로 사용된다. 이 에너지 전환 과정 잘 봐야 돼. 빛에너지가 화학 에너지가 되면 화학 에너지를 가지고서 생명 활동 에너지, 두 번째 열 에너지. 생명 활동 에너지 옛날에 이름 배웠는데 기억나나? A로 시작하는 거?
ATP.
그렇지, 이게 ATP야.
뭐야?
열에너지.
그러니까 ATP 에너지로 바꾸거나 또는 열 에너지로 바꾼다. 그리고 일부는 상위 단계로 전달된다. 이거 먹힌다는 얘기지 이거? 일부가 먹힌다. 됐고요. 다음 밑에 요거. 물질은 뭐 한다고 해? 순환한다고 하지. 생태계 안에서 물질은 돌고 돌아.
예.
생산자가 소비자한테 가고 1차는 2차한테 가고 얘네가 죽으면 결국 분해자를 통해서 토양으로 가잖아. 그럼 토양에서 생산자로 가고 이렇게 해서 물질은 순환한다고 해.
아, 또 순환하네.
이거 중요해.
무한굴레.
물질은 순환하는 거야, 순환. 근데 에너지는 순환한다고 표현해야 돼?
순환.
아닙니다.
에너지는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예.
태양 에너지로 들어와서 열 에너지로 나가. 다시 한번 뭐로 들어와서?
태양 에너지.
태양 에너지.
예.
여기서 빅 에너지라고 해놨지. 빅 에너지로 들어와서 빛 에너지로 들어와서 뭐로 나간다고?
에너지. 에너지. 뭐라네 열.
그렇지. 들어와서 열 에너지로 나간다. 그래서 흐른다라고 표현한 거야.
그렇지.
그림을 그리면 이게 지구야. 에너지가 이렇게 들어와. 무슨 에너지가 들어와?
이또 에너지.
태양의 빛 에너지가 들어와.
들어.
태양 에너지가 들어오게 되면 얘가 광합성을 통해서 생태계를 돌지?
예.
돌다가 최종적으로 나가는 형태는 무슨 형태로 나간다고?
열 에너지.
열 에너지 형태로 나간다고. 이래서 에너지는 흐른다라고 표현하는 거야. 순환이라는 표현 쓰면 안 돼. 에너지는 흐른다.
네.
물질을 순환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다음 뒤로 넘겨서 생태 피라미드 나왔지?
이라미드.
피라미드. 자, 에너지 피라미드 생산자가 제일 많아. 그 중에서 일부가 1차로 가고 또 일부가 2차, 일부가 3차로 가니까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가 나온다고.
네. 네.
개체수도 마찬가지지? 밑에 있을수록 많지.
네.
세상에 호랑이가 제일 많으면 어떻게 살아? 무서워서.
그쵸.
사람보다 호랑이가 많으면 어떻게 살 거야.
완전 빡죠.
다음 생체량도 마찬가지. 생체량이라고 하는 거는 이 미터 제곱 특정 지역에 몇 그램만큼 들어있냐 이걸 보는 건데, 이 지역당 질량으로 따지면은 생산자가 제일
아, 이거 어려웠어. 그치, 그치. 비율 같은 거.
개체수도 많고 양도 많다.
음.
자, 여기서 우리 역피라미드 나오는 거 체크해야 돼.
아, 역삼각형이군요.
역피라미드 나오는 거.
이게 뭐지?
뭐지? 역피라미드 나오는 걸 적어봅시다. 첫 번째가 에너지 효율. 그다음에 두 번째가 생물 농축 정도. 이게 생물 농축이 보통 그 중금속 같은 거 얘기하지. 중금속. 배출이 안 돼. 그 생체 내에 쌓인데 위로 갈수록 생물 농축이 잘 돼. 다음에 개체당 생물량.
개체당 생물량이라고 하죠. 개체당 질량이라고 하죠. 개체 하나의 질량. 몸집. 같은 말이 몸집이에요, 몸집. 몸집이 상위 단계로 갈수록 크지?
네.
아.
아.
이해됐어? 이런 거야.
와이프.
뒤에 진도 더 있냐?
네, 좋습니다. 조금 그 뒤에 그래프도 있고 그 그래프가 저희 그 교과서에 나왔었어요.
잠깐만.
그래서 여러분.
근데 에너지 효율 뭐 이런 것도 했나?
나가르타나나.
에너지 효율 뭐 이런 것도 했어.
잠깐만.
완전 모으네. 완전 모으네.
이거 줄여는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옆 피라미드 형태에 해당하는 거 몇 개 더 적어줄게. 개체당 질량 말고 또 있는 거. 그 활동 반경도 위로 갈수록 커요.
활동 반경 맞네요.
아, 그렇게 되나요?
활동 반경.
호랑이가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지. 이 개체당 질량이라고 봐도 되고,
맞아,
뭐 개체당 크기라고 봐도 돼. 둘 다 그냥 몸집을 표현하는 단어지. 질량이 크다, 크기가 크다, 뭐 같은 말이야. 옆 피라미드 나오는 거 정리했으면은 뒤로 넘어갑시다 이제. 자, 요 표 봐봐. 에너지 효율이라는 개념이 있어. 에너지 효율 어떻게 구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잘 보세요. 에너지 효율이란 이거 계산하는 거 나온다.
에너지 효율.
아, 저희 그 에너지 효율이 안 나와요.
왜?
이거 안 나오고 그게 나와요.
뭐?
뒤에 그래프만 나와요. 지금 진도 끝났거든요.
네.
생명.
에너지 효율이 왜 안 나와?
이거 안 나와요.
그 효율 말고 그 뭐 여기 그 생산자가 증가했을 때 뭐 이쪽 이런 거.
효율 말고. 아, 요거 네, 180쪽 이거 여기 파트만 나와요.
이거 넘어간다.
네. 요거 나와요.
자, 이 생태계 평형에서 먹이관계와 개체수 변동 보면 초록색도 물결치고 빨간색도 물결치지.
아, 그래 중심
초록색이 많아, 빨간색이 많아?
초록색이 많아요.
그 초록색이 하위 단계야.
네.
1차 소비자면은 저 빨간색은 2차 소비자. 네? 보면은 이게 출렁출렁 할 때
출렁출렁.
뒤따라가는 애들이 있어. 뒤따라가는 애들. 먼저 출렁이고 뒤따라가는 게 뭐냐면 먼저 하는 게 그 피식자야.
먹히는 애.
먹이가 많아지면은 먹는 애가 늘어난다고. 이게 포식자야. 그 포식자가 자꾸 늘어나니까 먹히는 애가 얼른 없어지지.
줄어요. 네.
그리고 먹을 게 없으니까 포식자도 돼진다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해서 뒤따라가는 게 포식자예요. 요 그래프 봐봐. 뒤따라가는 게 누군지 볼래? 여기 볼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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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빨간색이 뒤따라가지.
네, 끝에서.
네.
네.
그럼 요게 포식자라고. 초록색이 피식자고. 그리고 피식자 수가 더 많아야 돼. 피식자 수가 더 많아야 되고, 요거 조심해야 될 게, 얘는 지금 눈금당 곱하기 1000마리고 얘는 눈금당 얘 곱하기 1000이네. 아, 근데 여기가 다르구나. 3, 6, 9, 10이고 얘는 다르지, 그지?
160.
그래서 여기 보면 둘이 같다 그러면 안 돼.
네.
네.
여기다가 점 찍고서 지금 그 눈신토끼와 시라소니의 개체수가 같다. O야 X야?
X.
X의 좌표가 다르잖아 지금. 맞지? 그거 조심하라고. 여기 지점도 조심해. 여기 같다 그러면 안 돼.
네.
여기 보고서 눈신토끼와 시라소니 개체수가 비슷하다 이러면 잘못된 거야.
네.
아직도 눈신토끼가 훨씬 많아요. 다음 이제 생태계 평형. 단순한 모습과 복잡한 모습이 있을 때 사슬형보다 이렇게 그물형일 때가 더 평형 유지에 유리하다라는 얘기고, 다음 생태계 평형 유지 원리에서 하나 깨지는 거 봐봐. 일시적으로 1차 소비자가 갑자기 늘었어.
네.
메뚜기가 갑자기 늘어난 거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먹이에 해당하는 식물은 줄지?
네.
근데 그걸 먹고 사는 애는 늘겠지.
네.
이렇게 되면 먹이가 줄었기 때문에 얘가 이제 감소한다고.
아, 먹는
먹이가 줄었으니까 얘가 감소해. 얘가 감소하면 얘가 늘고 얘가 이제 줄어든다는 거지.
또 평형 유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 순서 나열하는 거 문제 나오니까 잘 보시고요.
와, 따로.
됐고, 먹이관계와 생태계 평형. 자, 식물 군집이 없어. 식물이 점점 죽으면 그걸 먹고 사는 초식동물이, 아, 이게 사슴 먼저네. 아, 이게 스타트다. 늑대 사냥을 허용하니까 늑대가 팍 주는 과정에서 사슴이 확 늘지.
네.
네.
사슴이 느니까 그 먹이에 해당하는 식물이 줄더라 라고 하는 그래프인 거야. 그럼 이 다음은 이제 어떻게 되겠어? 식물이 줄었으니까 사슴이 줄지.
네.
네.
사슴이 줄어드니까 식물이 이제 어느 정도 회복된다고.
늑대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늑대는 뭐
그냥 그대로 거의 그대로인데?
사슴이 그럼 없어지니까 또 없어지나?
아니, 그래도 여기 보면은 사슴이 좀 느니까 늑대가,
안 되나요?
여기 늑대 사냥을 허용하다가 허용을 다시 막았다 뭐 이런 얘기가 없어서.
계속 조심.
주진이네.
이거랑 이 봐봐. 빨간색 사슴이 이렇게 되는 거랑 식물이 이렇게 되는 거랑 서로 연결 지어야 된다고.
네.
응? 식물 군집이 떨어지면 사슴이 올라가고 사슴이 올라가면 식물 군집이
떨어지 올라 떨
아니 다시 사슴이 올라가니까 식물이 떨어지고 식물이 떨어지니까 사슴이 떨어지고 그래야지 식물이 회복되고 요 관계라는 거.
예. 떨어지고 떨.
관계.
다음 환경 변화와 생태계에 대한 내용. 이건 뭐 사회 수업이지?
사회인데?
생태계 파괴하지 맙시다 뭐 이런 얘기 아니야? 근데 생태계 평형 깨지는 게 자연적인 요소도 있고 인간에 의한 요소도 있더라 이거야.
이렇습니다.
자연적 요소에는 뭐 나와? 자연재해들, 각종 자연재해.
지진, 화산, 태풍,
동주.
지진, 화산, 태풍, 홍수 이런 자연재해에 의해서 생태계 평형이 깨질 수가 있다. 근데 인간 활동은 이런 거. 벌목, 개발, 오염, 그다음에 화석연료 사용.
오염.
이건 뭐 물량 물량.
화석연료를 사용하게 되면은 지구온난화.
아, 온난화.
지구온난화가 돼서 서식지도 줄고 멸종될 수도 있다.
어,
그럼 보존을 위한 노력은?
뭐 하지 말아야 되죠, 위에 보니까.
뭐 할 게 없어.
하지 뭐.
천연기념물 지정하세요.
네.
그다음에 국립공원 지정하세요.
그렇지.
뭐 보존을 위한 특별법 만드세요. 환경영향 평가를 실시해요.
근데 국립공원 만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의
뭐 못 조지지 않을까?
아, 못 조지는 거야?
거기서 뭐 아니 뭐 집도 못 짓고 그쪽 지역에는 뭐 주거시설이나 이런 게 들어갈 수 없이 그냥 자연 상태로 냅둬야 되는 곳이야.
아, 국립. 동주네.
5번 국제사회는 법 국제협약 맺는 거.
진짜 사회인데.
그다음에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이는 거. 그다음에 숲이나 공원 조성하고 하천 복원 사업 합시다. 뭐 이런 것도 사회 수업이지 이게 무슨 과학이야. 뒤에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끝도.